가서 여기도 상가네?
네. 여기가 호원동 쌍용 스윗 닷홈 쌍용 아파트 상가인데 1층으로 돼 있는데 아마 3층일 거예요.
어, 스윗닷홈. 아, 네.
3층.
제 내과 지하라고.
여기를 왜 하냐면 장점이 지하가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학원이나 병원으로 임대 줄 수가 있어요. 임대료도 한 500만 원 그 선에서 받을 수 있고, 관리비는 평당 5,000원인데 관리비 계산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실평수는 138평이에요. 근데 분양평수는 250평이야. 분양평수 평당 5,000원, 그러니까 125만원. 그러니까
250평 기준으로 해서 5,000원 곱하면 125만 원.
네, 내가 만약에 여기 임대를 안 주고 공실로 놔뒀다고 해도 125만원 매달 내야 돼요. 관리실에.
어,
125만원은 일반 관리비 무조건 내야 된다.
어,
여기 봐봐요. 아파트 이쪽에 신일 유토필이란 아파트가 또 대단지가 있고, 여기에 또 아파트 있고, 아파트가 많진 않아도 상권은 어느 정도 형성은 돼 있어요.
음, 아, 저쪽이 경전철이구나.
예, 경전철인데 여기가 단점이 역세권이 아니에요.
어, 그럼 우리가 생각한 지하철역은 아닌 것 같아.
예, 역도 경전철이다 보니까 칸도 10칸도 안 될 거예요.
어.
상권으로서 입지가 애매해요. 완전 좋다, 완전 A급이다, 그런 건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딱 봐도 그렇게 보여.
그 대신 뭐 아파트가 있다 보니까 학생들 뭐 학원이라든가 병원은 다 갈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런 거는 그래도 임대를 놓을 수 있다.
어,
그런 희망을 갖고 왔으니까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나서 얘기하시죠.
어, 그래, 그래. 방금 여기 올라왔는데 문이 잠겨 있네?
예. 예, 오뚜기 의원 지금 잠겨 있어요.
어,
잠겨 있어서 이거는 관리실 한번 가보고, 이게 만약에 뭐 소유자가 잠가놨으면 못 열어요. 이거는 겉에서 봐야 되고, 안에 또 깊숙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평수가 138평이다 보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뭐 한 열 몇 평? 안에 길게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봐봐요. 여기 안에 봐봐요. 일단 천장 크게 손 안 대도 될 것 같죠? 에어컨도 있죠. 그 다음 바닥도 지금 타일로 돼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뭐 학원이 됐든 뭐 병원이 됐든 큰 돈은 안 든다.
어.
이거 철거할 건 없잖아요. 이거 그대로 쓰면
다, 안에 쪽은 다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안에도 이제 구조에 맞게끔 뭐 할 수 있으면 하고, 일부만 하면 되지 천장 바닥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음,
에어컨 이거 몇 천만 원 들어가요. 에어컨.
음,
천장 만약에 에어컨 대여섯 개 단다.
어,
그러니까 이 자체가 지금 비용이라고요. 근데 그거를 지금 크게 돈 안 들이고 재사용할 수 있다.
어, 어.
그러면 한 관리실 가서 한번 물어보죠.
그래, 그래. 이렇게 봐서는 어디까지 면적이 가늠이 안 된다.
네, 여기도 길게, 이거 엄청 크네, 이 상가가.
학원이 많구나.
엄청 크다, 상가가.
아, 이쪽이 1층이다.
이쪽이 1층이고, 이 밑으로가 이제 사실 경사진 거를 만들다 보니까 여기가 지하인 거야.
아, 이쪽으로? 아하.
여보세요?
예, 관리소장님이세요?
예,
아, 다름이 아니고 여기 지금 3층에 상가 이거 경매 때문에 왔는데요.
예,
그럼 한 달에 한 125만 원 정도 나오나요? 그 공실이어도? 평당 5,000원?
예. 130만 원. 그렇죠. 한 130만 원.
평당 5,000원 맞죠?
예.
아, 그 안에 좀 볼 수 있나요?
아내는 못 봐요. 내가 키를 안 가지고 있어요. 왜, 뭐 하시게?
아, 못 봐요. 아니, 보고 저희가 경매 이번에 입찰 해보려고요.
그 도면 안 보셨어요?
예, 도면도 지금 못 봐가지고.
어, 그래요?
예.
어, 내가 한 20분? 20분에 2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예, 이따가 그러면 한번 제가 뵙겠습니다.
예, 그러세요.
예. 건은 좀 안 좋다.
애매해요. 1층
애매하지. 1층도 그렇고 이제 3층은 천상 그런 거 해야 되는데
학원이나 뭐 이런 거 돼야 되는데 같은 종목이 다 들어있어.
요새가 또 시기적으로 자영업자들이 돈을 들여서, 응?
음악, 미술, 영수.
그 막대한 돈을 들여서 지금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 거야. 임대가 그냥 바로바로 나갈 것 같으면 아니 뭐 이자 뭐 내고
예.
아유, 받아오세요.
하면 되지.
놔줄게 이러는데
아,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게 지금
자신이 없네. 개인이 하시는 거예요? 어디 법인에서 하는 거예요?
어렵다니까.
개인이. 감사합니다.
70%에 들어가긴 내가 부담스럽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한번 더 떨어뜨리고 가야 되겠다.
아, 1층 한 번 냈는데.
<laughs>
어, 맞아.
예.
그 안에는 못 들어가 보지. 안에.
안에는 이제 소유자가 이걸 잠궈놓고 돌아가셔가지고 <laughs> 관리실에서는 열 수가 없대요.
어. 아이고, 어,
그래서 안에 볼 수는 없는데 어차피 도면으로 보면 되니까.
어, 어,
그리고 여기 뭐 평수는 138평이 분명하기 때문에 138평 정도면은 꽤 큰 거예요.
어, 어, 그치.
예, 병원으로 해도 대형 병원이 되고.
상가가, 전용 138평이면,
예, 아무튼 여기가 이제 단점은 같은 업종이 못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뭐 내과가 있으면 내과 못 들어오고, 수학학원이 있으면 수학학원이 못 들어오고.
음. 어, 먼저 자리 잡은 사람은 유리하네.
예, 그 관리 규약이 그게 딱 정해져 있대요.
아,
그래서 같은 업종 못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조금 불리한데,
그게 불리한 거야? 좋은 점 아니야?
아니 이제 우리가 이제 만약에 낙찰 받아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기존 사람들은 좋죠.
늦게 들어가는 입장에서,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어, 겹치면 안 되니까. 음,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임차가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500, 600에 월세 500, 600에 맞춰질까?
음, 조금 애매하지.
그러면 그거는 부동산에서도 자신 없다.
어,
그러면은 여기는 같은 업종이 아닌, 예를 들어서 뭐 축구 교실, 아니면 뭐 헬스장, 그리고 뭐 병원도 같은 업종이 아닌 병원이 좀 크게 들어올 병원, 그리고
어, 어. 근데 맞은편에 또 병원이 신축 건물이 있더라고.
예. 그러면 여기는 지금 상권이 형이 봤을 때 어때요?
이 주변 아파트 단지 말고는 특별한 게 없을 것 같아.
예.
유동적인 인구가 많을 것 같지도 않고.
그렇게 좋진 않죠?
어,
예. 좋진 않고 그냥 여기 앞에 이 아파트 맞은편 아파트 한 3,000세대에서 그냥 이렇게 소소하게 아파트 상권이다.
음, 그러니까 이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게 한번 떨어져서 15억 8천에서 한번 떨어져서 지금 11억이에요.
음,
11억에는 메리트가 없어요. 근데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진다 그러면 한 8억? 제 입장에서는 만약에 8억이다.
음.
저 같으면은 입찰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8억이면 8억 초반대 받으면
내가 운영하는 입장에서 아니면은 임대 놓는 입장에서.
나는 이제 임대가 장 안 나가면 내가 운영을 해도 되니까 나는 헬스장으로 하고 싶어요.
아, 어, 괜찮을 것 같아, 헬스장도.
헬스장을 해도 되니까, 예, 헬스장으로 해서 만약에 8억이면 내 돈 좀 들어가고 이자 뭐 얼마 안 되니까 헬스장 하려면 보통 월세 한 1,000만 원 정도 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저 정도 평수면,
근데 이거 이자 뭐 8억이다. 그럼 이자 얼마 나가요? 6, 7억 만약 받는다. 그럼 한 300?
한 3, 400?
그 정도면은 운영하는데 문제 없다.
음,
그리고 뭐 다른 병원이나 학원도 대형으로 할 때는 찾으려면 찾는다.
음,
정 안 되면 쪼개서도 놀 수 있다.
음,
그래서 지금 금액은 가격도 애매하고 위치도 애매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 가격 메리트가 확실히 있다는 거지. 한 번 더 떨어지면.
음, 음.
그때는 저는 할 것 같아.
좀, 지금은 아니고, 한 번 더.
네. 그래서 나는 이 책을 이번에는 꼭 써야 될 것 같아. 이번은 낙찰을 안 받을 거예요.
어, 어,
다음에 한번 떨어지면 8억대 낙찰을 받아도 될지 안 될지. 자, 8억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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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억대 됐어.
봅시다.
더 많은 옵션을 찾아보라. 여기 말고 경매 많잖아요. 예.
여기를
일단은 여기는 아니,
한번
더 많은 옵션을 찾아보러 가시죠.
떨어지고 나서 옵션을 또 찾아보자.
예, 가요.
그래요, 같이 가! <laughs>